CES는 세계 최대 규모의 IT 박람회로 매년 1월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립니다. 스마트홈이나 모빌리티, 헬스케어를 비롯 AI 중심으로 치열한 혁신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 안에서 로봇주들이 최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픈AI가 최근 휴머노이드 시장에 진출하겠다고 밝혔고, 엔비디아가 내년 상반기 중 휴머노이드 로봇용 소형 컴퓨터의 최신 버전 젯슨 토르를 출시한다고 전해지면서 오늘 로봇 테마가 전반적으로 힘을 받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2025년 주목할 만한 유망 업종으로도 로봇주들이 많이 언급되고 있는데, 빅테크나 정부에서도 힘을 보태고 있는 상황으로 업종 분위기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조선 섹터 모멘텀까지 업은 로봇주, 내년에는 훨씬 더 긍정적인 전망으로 보여지니 한번 담아보시기 바랍니다.